SBS 새 월화 드라마 비밀의 문에서 만나게 될 김유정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our presenters of the Best Korean Drama Awards, actor Im Joo-hwan and actress Kim Yoo-jung.
안녕하세요. 임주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유정입니다.
유정 씨 오랜만이에요.
네.
몇 년 만이죠?
<laughs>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그동안에 한 명의 시청자로서 TV 속에서 좋은 모습 아주 기분 좋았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아역 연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작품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새로 들어간 드라마에서는 아역이 아닌 저만의 캐릭터로 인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저기서 김유정 씨의 연기가 농익었다고 칭찬이 자자하던데 이번 드라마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빠는 이번에 악역 연기에 도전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올 가을에 영화가 개봉하는데요. 처음 하는 악역이고 또 제가 착해 보인다는 이미지 때문에 반응도 궁금하고 좀 걱정이 됩니다.
원래 착하게 생기신 분들이 악역 연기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만약에 뭐 그런 모습이 있다면 영화에 잘 녹아났길 바랍니다. 네.
네.
자, 그럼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한류 드라마 작품상 시상 시작해볼까요?
네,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서울드라마어워즈 2014 한류 드라마 우수 작품상 상속자들 축하드립니다.
The Outstanding Korean Drama Award goes to The Inheritors.
한류 드라마 우수작품상 수상작 상속자들은 고교생들의 사랑과 우정을 그린 하이틴 트렌디 드라마로 수많은 어록을 탄생시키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내에서 받은 사랑으로도 너무 과분한데 이렇게 해외에서까지 사랑을 해주셔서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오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랑 처음 작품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많았을 텐데도 끝까지 저를 믿고 도와주신 김은숙 작가님, 그리고 윤하림 대표님, 그리고 SBS 식구들에게 이 영광 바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 세계 드라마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한류 드라마 최우수 작품상입니다.
네.
네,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서울드라마어워즈 2014 한류 드라마 최우수 작품상 별에서 온 그대 축하드립니다.
The Excellent Korean Drama Award goes to My Love from the Star.
한류 드라마 최우수 작품상 수상자 별에서 온 그대는 신한류 열풍을 일으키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박지은 작가와 김수현 씨가 대표로 수상을 하겠습니다.